안녕하세요, 화송입니다. 저 오늘은 소박한 문구점 후기 찍으려고 하는데요. 몇 개는 뜯었으니 상관 쓰지 마세요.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? 네, 첫 번째는 아클입니다. 아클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다양한 클레이죠. 저는 흰색 두 팩을 샀고요. 어, 이거는 총 합쳐서 봅시다. 아마 삼천육백 원이에요. 하나에 천팔백 원짜리라서 삼천육백 원. 일단은 여기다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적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아클 흰색 삼천팔백 원. 네. 그 다음에는 아이폼! 아이폼은 흰색 샀고요. 네, 이거 아이폼을 이제 액괴 많이 만들겠습니다. 아이폼 천팔백 원. 아이폼 글자 좀 날렸을게요. 천팔백 원. 이죠? 네, 그 다음 거 봅시다. 어, 그 다음에는 이거. 색깔이 바뀌는 그거 이렇게 포도송이 하나고요. 하나에 구백 원이니까 포도라고 쓸게요. 포도송이는 구백 원. 네, 그 다음 거 바로 넘어갈게요. 그 다음 거는 이거예요. 이것도 똑같은 아이폼인데 제가 통이 필요해서 조그만한 용량 들어있는 거 구백 원짜리 두 개 샀으니까 이거 천팔백 원이네요. 천팔백 원이네요. 천팔백 원. 총 천팔백 원이에요. 이것도 폼하고 천팔백 원. 네, 시간이 없어서 바로바로 넘어갈게요. 네, 이거 물풀 대용량 하나에 오백 원밖에 안 해서 큰 거 오백 원 샀어요. 이거는 천오백 원이에요. 자, 쓸게요. 아모스 천오백 원 이렇게 쓰고 이것도 이렇게. 네, 이거 내용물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. 네, 그 다음 거는 이렇게 젤리 괴물인데요. 제가 처음 사보는 젤리 괴물인데 별로 좋진 않은데 나쁘지도 않더라고요. 탱탱 젤리 괴물이나네요. 네, 이것도 빨간 색깔로 탱탱 젤리 괴물 하나 샀습니다. 네, 두 개 해서 탱탱이라고 쓸게요. 탱탱 해서 그 다음에 천 원입니다.
네, 그 다음에 천사점토인데요. 천사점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조금 들어있는 거 이거 하나 샀습니다. 이거 하나에 천팔백 원, 네, 천팔백 원이고요. 다시 끼워 놓도록 할게요. 천팔백 원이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사보세요. 천팔백 원, 천, 사, 천팔백 원. 네, 그 다음엔 착풀인데요. 착풀 이거 두 개, 이것도 하나에 오백 원 하길래 두 개 샀습니다. 착풀도 천 원이죠. 착풀 천 원. 네, 그 다음 거 바로 소개할게요. 그 다음 거는 봅시다. 이거 썩, 썩는 도구인데요. 썩는 도구가 제가 이런 건 많이 없어서 썩는 도구, 도구를 따로 하나 샀습니다. 썩는 도구, 섞을 것, 섞을 것, 선 사백오십 원. 네, 사백오십 원. 그 다음 거는 야광 액체 괴물인데요. 야광액체는 파란 색깔, 핑크 색깔 샀어요. 하나만 꺼내볼게요. 네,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시는 진짜 젤, 진짜 액체 괴물이에요. 네, 이건 야광인이라고 하네요. 다음에 이걸로 철판 아이스크림 할 거예요. 철판 아이스크림 제가 요새 많이 올릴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 네, 이걸로도 많이 올릴 거고요. 토핑도 따로 만들어서 하겠습니다. 음, 그 다음은 이제 두 번째죠. 이거는 젤리 괴물인데 이것도 디스, 이것도 좋아요. 이게 있잖아요. 통만 크고 별로 내용은 많이 없더라고요. 네, 이거 구백 원에 샀습니다. 네, 안 적었으니까 다 쓸게요. 봅시다. 액괴. 액괴 해서 천 원. 그 다음에는 재괴 해서 구백 원. 네, 그 다음 거 마지막 건데요. 착불 대용량이에요. 엄청 많죠? 이것도 구백 원밖에 안 하길래 구백 원으로 샀습니다. 네, 여기 착을 대로 할게요. 착, 대. 이러면 구백 원이죠. 네, 계산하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전체 샷이고요. 네, 지금 저희 오빠가 왔습니다. 소개하시죠. 일로 오세요.
싫어요.
<laughs> 네, 이렇게 전체 샷이에요. 전체 샷. 이렇게 총 만 육천팔백오십 원. 만 육천팔백오십 원입니다. 네, 여러분들도 딱 가까운 알파 문구점이나 디씨마트 또 다른 문구점 그런 데에서 한번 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. 뿅.